뒤가 많아가지고 혹시 운전하는 와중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모든 걸 빼서 아, 저쪽을 열어야겠다. Not in here.
안에서 봐야지.
I'm pretty sure in your truck or I don't see.
Riley, come here. Come here. I know. Would you? 어? 지나가네.
놔주고
그렇게 되면 안 쓰러져?
그럴 수도 있겠다. 중간으로 넣어야 그러면 뭐가 있는 중간. 얘는 이절이.
이절도 있어?
응. 자꾸 자꾸 다시. 아, 아니 넣는 게 힘들어.
할 수 있어.
훗. 이렇게 bar E. 얘도 그냥 이런데 위다가 또 쳐박아야 되지 않을까? 오, 이게 엄청 비어있네?
그니까.
<laughs> 그렇다면 여기에.
그렇다면, 그렇다면.
그렇다면 그렇다면 아, 이거 어떡하지?
뭘?
이 신발 얘네를
오, 밝아졌어. 뭐야?
운전하면은 이런 애들은 떨어질 것 같아. 이런 애들은. 이거를 저기다 올려야겠다.
Yes.
어, 어, 무거워. 어, 무거워. 근데 여기다 너무 맨날 까먹는다고 어디다 넣는지를.
나중에 영상 보면 되잖아.
영상, <laughs> 영상 보는 걸 까먹는다고 그러면. 그렇다면, 그렇다면. 아니, 패트릭은 도대체 왜 이걸 이렇게 놓은 거야? 이해 안 가. 이해 안 가.
엄청 많네. 엄청 많지.
어, 무너지진 않겠지? 어, 근데 이렇게 막 했는데 무너져, 무너질까 무서워.
아니야.
어!
아, 조심해. 오, yes.
어! 아, 왜 더 있는데? <laughs>
내가 카메라로 확인해 볼게.
어.
오케이.
여기다가는 얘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음, 걔도 넣어야 되는구나.
응.
Oh my God.
저쪽으로 가볼까?
로드트립 한번 하려면 힘들, 힘들구만.
왜냐면 우리가 여기 지금 오래 살고 있으니까 짐이 점점 많아지잖아. 살고 처음에 로드트립 할 땐 짐이 없으니까 정리할 필요도 없었는데.
음.
슬리퍼 신을 거야.
운동화 신을까?
운동화 신어.
오케이. 따라라라따. 따라라라라.
대부분의 짐들 우선 다 쑤셔 박았고 엄청 깨끗해졌어. 이제 내일에 이제 떠나기 직전에 이런 작은 잡동사니, 나 여기 말하고 있는데 거기 찍어.
<laughs>
이런 작은 잡동사니들 이제 박스나 이런 데 넣고. 근데 얘 떼야 될 것 같아.
그러려나?
운전하다 떨어질 것 같은데. 그러게. 잠깐만, 얘는 피규어도
아, 그래, 여기?
박스에 넣어야겠다.
피규어.
얘도 떼서 놔야겠다.
어떻게 붙여놨어? 양면 테이프?
아니, 이렇게 이런 게 있어.
먹다 씹은 먹다 <laughs> 먹다 씹은은 뭐야?
껌같이 생긴 접착제야.
<laughs> 씹다 뱉은
이렇게 캠핑카 같은 거는 못 뚫잖아, 벽을.
그런 게 따로 있구나.
그래서 이런 거, 이런 게 있어. 이런 거 이렇게 껌같이 생긴 거 있어.
오, 화장실도 많이 치웠네.
안방은 안 치웠으니까 보지 마.
오케이. 안방 패스.
그럼 의자도 스트랩 해놓고, 여기 이제 잡동사니들은 다 박스에 넣어야 되고, 얘도 넣어야 되고, 얘도 소파에 올려놔야 되고, 주방은 다 치웠고, 얘네들은 싱크대 안에 넣으면 되고, 화장실도 깨끗하게 치우고, 문도 이렇게 고정을 시켜놔서 운전할 동안 안 열리고요. 여기도 이렇게 고정시키는 게 있습니다. 그럼 운전할 동안 안 열립니다. 다 됐고, 안방도 이렇게 모니터 같은 거는 침대 위에 올리고 다 됐습니다. 다 베드.
Uh-oh. Forgot to close the door. God damn it. Ow. It get closed. It's just like kind of whatever. 다시 in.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불 이렇게 들어왔고요. 보이시죠? 꽉 찼죠? 불을 끄고 문을 닫고 이런 건 어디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닫아놓으면 이것도 비우고 이런 잡동사니들 다 이런 데 넣어야 돼. 꽉 찼다. 자리가 없다. 닌텐도 잘 정리해서 박스에 넣어야겠어요. 진짜 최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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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완료가 아니네. 티비 못 가지네. 어쨌든 거의 완료. 강아지들 준비 ready. 슬라이드까지 다 닫았습니다. 이제 이거를 빼야 되고 다리도 올려야 되고 짐은 이렇게 정리해놨고요. 저희 다른 차를 여기 앞에 세워서 이렇게 안 보이게 막을 거예요. 지금 전선 코드도 다 뺐고 물 호스 이런 것도 다 빼서 지금 깔끔합니다. 음?
<laughs> 쓰레기통을 보여드렸는데?
잉, 잉.
And then it's also kind of sweet. It just really knocks
It's a great view, but it doesn't look good on the camera. Yeah, we're going to Leavenworth. 뮤직비디오. 그 남자 주인공, 여자 주인공 어디 갔어? <laughs> 안 보여, 여자 주인공. 아, 이 카메라에는 안 잡혀. 저쪽도 멋있다, 왼쪽도. This remind me Hawaii. Everyone going home. The traffic is insane, but we have no cars in front of us. That's so cool.
방광 터질 것 같아.
나도 오줌 마려 죽을 것 같아.
생각보다 빨리 도착.
세 시간 반? 너무 이뻐. 저 멀리 산도 있고 나무랑 냄새도 너무 좋아. 나무 냄새나. 라일리도 좋니? 어우 더워. 어, <laughs> 지금 저기요. 저기요.
죄송.
저기요. 지금 저를 어디로. 지금 어렵게 주차를 끝내고 이제 다리도 내렸고요. 이제 슬슬 정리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는데 한 세 시간 정도? 세 시간 반 정도 걸렸고 오는 길이 좀 험했는데 도로가 좁고 낭떨어지고 이래가지고 근데 잘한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전기를 꽂고요. Is it like thirty amp?
I don't know how to check it.
전기를 꽂아야 되고요. 이렇게 옆에 꽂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 물, 뭐 전기 이런 걸 다 이걸 통해서 하는 거예요. 여기 나무들이 막 다 너무 너무 좋죠. 여기 너무 멋있지 않나요? 나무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텐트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. Yeah, really happy happy. 나 라일리 산책 좀 시켜라.
근데 이게 화질이 핸드폰보다 좋은 긴 한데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. 잘 나오나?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.
어두워서 그런 거야.
어두워서 그런가?
어색. <laughs> 어색한 표정 지금.
지금 여기 앞에 view가 보여야지 이쁜데.
앞에서만 하자니.
This is so pretty. Is it like German beer or something?
빨대에 뭐가 이렇게 돼 있네.
It tastes like um,
아닌가?
Shock Top.
Shut up? I, I don't know what is shut up.
It's like an amber beer.
음.
먹어볼래?
It's not bad. You wanna try? 독일 소세지 맛있겠다.
어, 되게 잘 나온다.
그리고 독일 돈가스 맛있겠다. 그리고 fish and chip. 그리고 칵테일. Very big. 음, 어떻게 먹지? 음, 소세지 한 입도 못 먹었어. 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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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.
실례를 좀 할게요.
음, 음, 음.
Ooh, that's kind of hot.
음.
To go
아.
All clear.
코코넛 맛, 코코넛 좋아해?
근데 먹을만해. 근데 이제 코코마 다 사라졌어.
아, 그래?
그냥 물이야 거의. 음료수야. <laughs> 표정 봐.
어, 어, 너무 싫어. 내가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말. 음, 뭔가 다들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네.
그치, 뭔가 다 아이스크림 먹고 있지.
여기 아이스크림인가?
We gotta get the ice cream too.
저기도 아이스크림 가게 있네. <laughs>
Ice cream everywhere. 오.
아, 입술 따가워.
헉, 말 탄다. There's a horse, sweetie.
This is so pretty. 와인 너무 이뻐. 헉, 이거 너무 이쁘다, 이 잔들.
그러니까 잔들 이쁘다.
기념품으로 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 캐나다
와인을 이렇게 팔다니.
아, 이게 나라마다 있네.
너무 이쁘다. 어, 저희는 다 놀고 들어와서 씻고 지금 그냥 쉴 준비하고 있는데요. 여기 알브이 파크는 다른 느낌이에요. 같은 워싱턴이어도 나무가 이제 다 다르고 이래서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완전 자연에 있는 듯한 느낌? 이렇게 큰 나무도 하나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보입니다. 너무 좋죠? 여기도 문을 이렇게 열어놔서 저희가 스티커를 덕지덕지 붙였는데 이렇게 너무 좋죠? 저희는 이제 저희는 이제 쉬고 내일도 갈 준비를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첫 번째 날은 끝!